사회초년생의 퇴사썰. 이제 진짜 퇴사를 한다니까 좀 상쾌합니다, 기분이. 오른쪽 차선에는 다 그냥 정차해 있어요. 아, 못 지나간다. 아하, 아쉽구만. 이러면 한 120 정도는. 안녕하세요, 연네트입니다. 오늘은 제 영상을 많이 보셨으면 아마 많이 보신 길일 텐데, 오늘은 제 퇴사 날입니다. 아마 이제 이 회사 때문에 이쪽으로 올 일은 이제 없으니까 한번 영상으로 담아볼까 합니다. 그래서 내부순환 타기 전까지만 아마 주행을 할 것 같고요. 사회초년생의 퇴사썰 풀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금요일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차가 상당히 많아요. 근데 이제 일단은 저희 가기 전에 그 주유부터 좀 먼저 해야 돼서, 여기가 기름값이 좀 싸더라고요, 다른 곳에 비해서. 그래서 주유를 먼저 하고 이제 바로 주행 진행할 예정입니다. 참 이 동네 운전하면서 정말 힘들었어요. 제가 초보 운전 시절에 그때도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, 이 동네 운전이 왜 힘드냐면은 이게 차선이 두 차선인데 수유나 이제 여기만 사실 봐도 그래요. 한 차선이 사실상 주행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버스가 이제 역쪽에 서는 경우도 있고, 택시 같은 경우도 정차해 있는 경우가 많아가지고, 그래서 사실상 막 한 차선 다 못 가는 경우도 있고, 막 여기서 이제 껴드니까 막 시간이 지체되고 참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. 여기도 좌회전 차선들 때문에 주행이 또 막히는 경우가 있어요. 차가 가벼우니까 악셀 살짝만 밟아도 그냥 확 나. 여기서 이제 주유를 먼저 하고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좀 그래도 기분이 좀 상쾌하네요. 이 아침에는 좀 힘들었는데 잠도 못 자고 그래가지고 이제 진짜 퇴사를 한다니까 좀 상쾌합니다, 기분이. 여기서 주유하러 가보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뒤에 차가 줄이 서가지고 빨리 가야겠어. 이제 다시 가보겠습니다. 만땅을 채웠어요. 이게 보통 1600원대가 최근까지 이제 기름값이 많이 올랐었는데 이제 다시 1500원대로 내려온 데가 있어가지고, 네, 그래서 딱 기름을 넣습니다. 이게 뭔가 퇴사를 했는데 이제 앞으로 뭔가의 일을 찾아서 또 새로운 꿈을 향해 이제 가야 되는데, 사실 퇴사를 하게 된 거는 뭐 여러 가지 사유가 있었습니다만, 일단 첫 번째로가 새로운 거를 좀 해보고 싶어서 네, 퇴사를 한 것도 있고요. 두 번째는 하던 업무가 이제 잘 맞지 않았다라는 게 이제 좀 컸습니다. 뭐 그 외에 사실 여러 가지 부가적인 이유가 사실 좀 많았는데, 일단은 크게는 그렇게였고요.
이제 그래서 새로운 꿈을 향해서 사실 이번 달 퇴사를 얘기하고 이번 달부터 좀 하는 걸 준비하면서 회사 업무도 같이 하면서 하다 보니까 사람이 좀 많이 힘들어져가지고 <laughs> 아무래도 지금도 제가 음악을 하기 때문에 거의 투잡식으로 하는데 그것까지 하니까 거의 3잡식으로 된 거예요. 그 준비를 하는 과정도 어느 정도 필요해가지고, 그러니까 이제 피로나 좀 잠도 잘 못 자고, 이제 하루에 8월 달에 평균 수면 시간을 체크해보니까 4시간, 5시간 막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가끔 막 운전할 때나 6시 퇴근할 때는 머리가 좀 두통이 좀 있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약간 퇴사를 하면 바로 다른 거를 이제 준비하고 하면서 하겠지만, 그래서 좀 수면을 좀 잘 자고 운동도 좀 꾸준히 해볼 생각이에요. 운동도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거의 못할 정도로 그렇게 막 잠도 포기하면서 <laughs> 바쁘게 살았는데, 그런 부분도 한번 이제 차근차근 좀 건강도 찾는 김에 한번 해볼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 차도 그 회사도 어떻게 다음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그래도 여기 지금 저희 집에서 지금 다녔던 회사까지의 거리가 엄청 길거든요. 지금이 제가 8월달이고 8월 말인데 지금 벌써 12,686, 그러니까 1년 되기 이제 두 달 전쯤인데 이 정도 키로수를 탄 거 보니까 다음 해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키로수가 이거보다 덜 나오지 않을까. 확실히 그 회사를 다니면서 이제 그런 말 있더라고요. 이직을 하려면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준비를 해야 된다 라는 말도 있는데, 사실 근데 물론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같은 일을 이렇게 이직하는 거면 저는 그래도 생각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, 그게 아니라 저처럼 뭔가 다른 지금 하던 업무랑 완전 다른 일을 새로 시도하는 목적이라면, 어차피 퇴사를 할 생각이라면 빠르게 퇴사를 하고 더 임했으면 저도 좀 빨리 무언가를 이루지 않았을까라는 좀 아쉬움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한 가지 걱정은 돈은 이제 계속 벌어야 되는 입장이고 안정적으로 이제 급여가 들어와야 됐던 게 이제 급했기 때문에 회사를 다니면서 이제 준비를 했는데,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러다 보니까 시기가 점점 투자할 시간이 없어지니까 늦춰지는 것도 있고, 그만큼 제가 잠도 못 자니까 건강도 망가지는 것도 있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이러다 보니까 스스로도 좀 힘들고 약간 이런 면이 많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만약에 다시 과거로 돌아간다면 꼭 굳이 이 안정적인 거를 버리더라도 제 자신에게 투자할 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. 참 여기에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나 제 영상을 보고 만약에 새로운 꿈을 위해서 퇴직을 희망하시는 분이라면, 저는 이왕 나갈 거라면 빨리 나가서 정리하고 새로운 걸 찾아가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물론 이제 뭐 그런 것도 있어요. 만약에 본인 경력이 필요하다, 그러니까 1년이라도 뭐 다녔던 경력이 필요하다면 그 기간까지는 채우는 것도 사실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, 그거의 가치가 그렇게 크게 높게 막 생각이 들지 않으면 저는 빠르게 정리하는 게 또 맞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제 차를 가지고 뭐 주기적으로 한번, 네, 뭐 자주는 못하더라도 드라이브 하면서 이제 영상도 같이 찍어볼까 해요. 이제 뭐 평일날도 당분간은 시간이 있기 때문에 평일날 뭐 사람 없을 때 이곳저곳 좀 돌아다니기도 하면서 좋은 풍경들도 좀 보고 운전하면서 또 혼자 생각 정리도 해보면서 약간 저는 그거를 해보고 싶더라고요. 이제 카페 같은 데 가서 한번 책을 읽어보고 싶다라는 꿈이 좀 생겼어요, 최근에. 카페 가서 이제 커피만 맨날 사서 테이크아웃 하거나 아니면 가서 그냥 얘기만 하는 정도로 맨날 카페를 갔는데, 뭔가 제가 저의 일을 이렇게 카페에서 하면서 아니면 책을 읽으면서 그렇게 자기 개발을 좀 카페에서 하면 어떤 느낌일까가 상당히 궁금했거든요. 이제 집이나 평소에 익숙한 환경이 아닌 다른 환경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몰입도 잘 될 것 같고 그만큼 생산성도 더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한번 경험은 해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디 카페 같은 데를 갈 곳을 좀 알아보고 있어요. 차로 타고 이동할 수 있는. 그래야 겸사겸사 이렇게 드라이브도 하면서 이제 드라이브 영상도 이렇게 남길 수 있으니까요. 제가 아까 말했던 이제 수유가 이런 쪽입니다. 아마 제가 말하면서도 오면서 제가 신호를 몇 번 걸렸는데, 이렇게 택시, 이렇게 차선이 하나가 강제로 사실상 봉쇄를 당한 입장이라 이쪽에서는 껴들고 막 밤 되면은 택시가 그냥 이쪽 오른쪽 차선에는 다 그냥 정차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참 이 동네 초보 운전 때 운전하면서 정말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데, 이렇게 힘든 데를 그래도 확실히 거치고 나니까 운전 실력은 또 금방금방 느는 것 같더라고요. 참 여름 지나고서부터 희한하게 차가 많아졌는지 연비가 평균 이제 출퇴근해서 나왔던 연비랑 다르게 너무 안 나와요. 저는 평소에도 에어컨하고 히터 이런 거를 항상 틀고 다녀서, 그래서 오히려 더 틀었다면 겨울에 더 틀었거든요. 그때는 더 빵빵하게 틀었는데 여름보다. 근데 참 신기합니다. 여름 와서 더 연비가 안 나와요. 평균 원래 10, 많이 나오면은 20도 한번 찍어본 적도 있고요. 휘발유 때. 뭐 적게 나오면은 한 14, 뭐 13까지도 해본 적이 있는데, 요즘 여름에는 적게 나오면은 8km, 9km 그러더라고요. 약간 고민인 게, 제가 실내 세차를 아직까지 제가 제 손으로만 닦은 적은 있어도 이렇게 좀 디테일링하게는 받아보진 않았거든요. 근데 혹시 디테일하게 이렇게 받아볼 정도 받아보신 분들은 어떤 후기가 있으신지 좀 그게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나 그런 세차 후기가 있으면 한번 이렇게 댓글에 남겨주세요.
정말 그 새 차처럼 되는 건지 궁금하기도 하고, 이게 제가 닦아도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런 먼지나 이런 좀 먼지나 이런 부분만 닦으니까 처음에는 깨끗한데 이게 조금 시간이 지나면 다시 또 이렇게 더러워지더라고요. 근데 확실히 그렇게 디테일한 세차를 좀 하면은 좀 옛날 첫 차 샀던 그 느낌처럼 어느 정도 좀 가는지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. 후기를 찾아보니까 좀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대부분 다 이제 좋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, 근데 또 그 디테일하는 그 세차 비용도 만만치 않기도 해서 <laughs> 좀 걱정입니다. 참 만 킬로가 넘어가니까 이제 생각해야 될 게 많아졌어요. 차 유지비가 원래는 그냥 기름값이나 엔진오일밖에 없었는데 이제 키로수가 높아짐에 따라 갈아줘야 될 것들이 이제 하나씩 생기잖아요. 좀 있으면 이제 타이어도 위치 바꿔줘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점검을 많이 받아야 되는 시기가 이제 오는데, 보통 그게 2만 대 한번 그렇게 점검을 또 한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참 잔고장 없이 잘 굴러갔으면 좋겠는데 약간 그래 조금 걱정입니다. 지금 제가 출발한 지가 아까 기름도 넣고 해서 거의 20분 정도 가까이 넘었는데 아직도 30분을 더 가야 돼요. 그러니까 정확히는 한 1시간을 좀 더 넘겠네요, 오늘 도착하면은. 여기까지 막힌 거 보니까 저는 두 개의 신호를 아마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. 그나마 지금 방금 길 지나서 여기쯤 오면은 차선이 그래도 3개로 늘어나요. 여기는 이제 우회전이고 저 앞에 가면 또 직진 차선이 3개가 되는데, 이러면 좀 수월한데, 딱 여기까지가 힘들어요. 여기까지가 진짜 제대로 막히면은 엄청 막혀가지고 여기서는 길이 갑자기 좀 이렇게, 못 지나간다. 아하, 아쉽구만. 이러면 한 120초인가 100초인가를 <laughs> 기다려야 돼요. 여기서 1, 2분이 지체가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좀 지나면은 이제 끝이기 때문에, 내부순환 진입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사실 주행이라기보단 혼자 썰풀이 영상이긴 했는데요. 이제 좀 시간이 어느 정도 생겼으니까 주행 영상도 좀 많이 그동안 못 올린 거 좀 올려보고, 또 아반떼에서 좀 궁금하신 게 있다, 아니면은 이런 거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이런 데 남겨주시고, 저와 같은 이제 20대 청년이라고 하죠. <laughs> 청년분들, 모두 화이팅이고, 오늘도 바쁜 시간 내주셔서 또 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
Up on the housetop, reindeer paws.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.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, all for the little ones. Christmas.